2022 고3 3월 생명과학 1 모의고사 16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사람의 유전형질 가에 대한 자료이다. 가는 서로 다른 상염색체에 있는 두 쌍의 대립유전자 large D small d, large E small e에서 결정된다. 가의 표현형은 유전자형에서 대문자로 표시되는 대립유전자의 수에 의해서만 결정되며, 나왔네. 바로 나왔죠? 이거 뭐더라? 다인자 유전. 됐죠? 그 다음에 숫자가 다르면 표현형 다르다. 맞고요. 자, 그림은 남자 P의 체세포와, 자, 남자입니다. 됐죠? 여자 Q의 체세포에 들어있는 여자입니다. Q. 됐죠? 일부 염색체와 유전자를 나타낸 것이다. 기역은 large E와 small e 중 하나다. 자, 찾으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기역이요. large E 아니면 small e래요. Large E 아니면 small e래요. 됐죠? 그 다음에 자, PQ에서 A가 태어날 때, 자, A는 자손입니다. 자손. 됐죠? A 유전자이, 자, 자손의 유전자형이 large D, small d, large E, small e인 사람과, 됐죠? 가의 표현형이 유전형질입니다. 됐죠? 같을 확률이 4분의 1. 자, 이 말은요, 대문자가 두 개일 확률 물어보는 거죠. 대문자 두 개. 됐죠? 그 확률이 4분의 1이래요. 대문자의 수에 따라서, 그죠? 표현이 다르니까. 그죠? 표현형 물어본 거니까. 문제 없죠? 그럼 바로 보기 한번 볼까요? 자, 기역은 가는 다인자 유전. 자, 바로 맞네요. 니은번에, 자, 이제 기역이 large E인지 small e인지 체크해야죠. 여기. 그럼 우리 경우의 수, 일단 large E냐고 물어봤으니까 large E로 가자. 첫 번째, large E라면요. 됐죠? 자손을 봐야 돼요. 자손. 그러면 둘의 생식세포. 됐죠? 됐죠? 교배를 해야죠. 자, P. P의 생식세포는요. 됐죠? 대문자 한번 보면 돼요. 만약에 large E면 지워볼게. Large E면 헷갈리니까, 그죠? Large D나 small d 하나 나올 수 있고요. 여기는 둘 다 large E죠. 이게 무조건 large E 나와야죠. 그럼 대문자가 무조건 한 개. Large E랑 small d 맞으면 됐죠? 또는 large E랑 large D 맞을 수도 있죠. 두 개. 이렇게 나올 수 있겠네. 되겠죠? 그럼 Q 볼까요? Q. 자, Q의 생식세포. 이번도 large E로 갑시다. 지워버리고. 그러면 large D 한 개는 무조건 나와야 되네요. 둘 중에 한 개 나와야 되고요. 그죠? Large D랑 small d 맞으면 한 개다. Large D랑 large 맞을 수 있죠. 두 개네. 그러면 이렇게 1, 2, 1, 2 나오네요. 그죠? 자, 그러면 표현형 대문자 1, 1 맞으면 2, 1, 2 맞으면 3, 2, 1 맞으면 3, 2 맞으면 4네요. 2, 3, 3, 4 나오겠다. 대문자. 됐죠?
자손 표현형 대문자 2, 3, 3, 4 나옵니다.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두 개, 두 개, 두 개. 전체 얼마? 4분의 1이네요. 그럼 바로 뭐가 맞니? large E가 맞죠? 끝난 거야. small e를 한번 해보세요. 알았죠? 되겠죠? large E가 바로 맞는 거야. 그럼 끝났지 뭐. large E 맞네. 그럼 됐고. 됐지? 그러면 자, 됐고. 됐고. 문제 없네요. 그죠? 해결했네. 그죠? 그럼 기역번은 당연히 large E가 맞네요. 해결했고. 자, 마지막 디귿번. A의, 자, A는 자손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가, 유전형질입니다. 유전형질의 표현형이 뭐와 같은 확률? P와 같은 확률. 자손의 유전형질의 표현형이 P와 같은 확률. P가 뭔데? 좀 전에 large E였잖아. 그죠? large E. 그죠? 여기 확인할 때, 그죠? 요거 같은 확률. 그러면 결론은 large D small d. 요거 쓰는 겁니다. Large E, large E 확률이야. 몇 개, 몇 개? 대문자 3개의 확률. 그죠? 대문자 3개의 확률. 대문자 3개의 확률. 전체 4개에서 2개네. 2분의 1에 2분의 1. 그죠? 2분의 1. 틀렸죠. 그죠? 정답은 기역니은. 될까요? 괜찮죠? Small e 관련도 한번 해보세요. 알았죠? 되겠죠? 정답은 기역니은 맞습니다. 2022 고3 3월 생명과학원 모의고사 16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맞습니다.